그 뭐지? 얼짱각도에서 찍는 거예요. 레벨은 삐까삐까 쳐. 좋아. 할만해, 할만해. 아, 폭탄 진짜 제발 제발. 아, 폭탄 폭탄 폭탄. 아, 제발 형님 주세요. 좋아요. 헤레 나이스 F. 여기 올라가는 거 막혔지 여기. 밀어 밀어 밀어. 가자 가자. 엄마 폭탄 피해줘. 좋아 좋아 좋아. 아, 피 없어 피 없어. 제발 제발. 이거 먹을 수 있는 각이 나왔어. 이거 먹을 수 있는 각인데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먹지 않았어요. 모바일로 보시는 한번 터치 한번 축하하면 따봉 한 번씩 올라가면 드리겠습니다. 해봐서 보시는 분들 지금 안 하셔도 지나시고요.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호호 오호 유후 나이스 포 나이스 포 포포포도도도도도도 오 나이스. 한명 잠수 한명 잠수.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이득 중에 이득. 이것은 하느님 주신 이기라는 기회다. 아, 죽었네요. 자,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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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라잉. 0.0 버블도 있습니다. 아하, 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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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려. 밀리지 마시구연, 밀리지 마시구연, 밀리지 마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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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안되네. 역시 혼자서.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뚱뚱해졌냐고요? 모르겠습니다. 제 속에 먹기만 했더니 뚱뚱해졌어요. 뱃살이 장난 아닙니다, 마. 아, 카이 뱃살 오졌어. 3kg 쪘어, 3kg. 카이 3kg 쪘어요, 몸무게. 아이씨, 아프겠네. 카이 몸무 3kg 쪘어요. 아, 살 정말 장난 아니다. 뭐 이렇게 많이 쪘니? 내가 뭐 할래 했냐? 아, 맞다, 맞다. 야, 아직 이기고 있어. 좋아. 아, 진짜 두 명은 화력이 세다. 가지 말지 왜 왔어요 또? F F 서랩 나이스. 폭탄 조심, 폭탄 조심. 지원해줘, 지원해줘, 지원해줘. 지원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고 있다고. 야. 아. 주장님께서 초콜릿 10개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이스? 어허. 올버 각이야. 올버. 아, 가자.
좋아, 좋아. 온다, 온다. 와, 폭탄. Help me, help me, help me, 미미미미미미미. 나이스. 깎아주고요. 아, 야야. 나 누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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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 똥 났어, 똥 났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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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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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가 아니야, 오케이가 아니야. 필요 안 좋아, 필요 안 좋아. 나 안 좋았어, 역시. 괜찮아, 막 살 수 있어. 슈알팩이 없으니까 팡치는 묘미가 없어졌어요. 슈알팩이 없어져가지고 팡피는 묘미를 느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슈알팩이 필요합니다. 슈알팩을 좀 이번에 정말 내가 골든맨 상자 뽑아볼 거야. 가라! Let's go! 오! 야! 3 3 3 3 3 3 3 3. 롤롤롤롤롤롤 롤롤롤롤 롤롤롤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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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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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1168개!
할아버지 할머니 어렸을 적에 신으셨던 추억의 검정.